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이홈 마이카입니다. 자, 여러분들 개인 택시를 매매하실 때 양수 양도 과정을 거치다 보면 우리가 원하지 않는 불미스러운 상황이 좀 발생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개인 택시를 매매할 때는 반드시 좀 여러 가지 주의사항을 체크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반드시 체크해야 되는 5가지, 오늘 저희 마이홈 마이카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매도인이 1년 이상의 질병으로 인한 거래는요, 저희는 주의를 요합니다. 간혹 보면요, 가짜 진단서를 첨부로 해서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매도인이 1년 이상의 질병으로 인한 거래는 웬만하면 자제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매매 차량의 등록 원부에 저당이나 또는 압류가 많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피하는 게 좀 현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실 상대적으로 굉장히 성실하게 이 개인 택시를 운영하고 오신 분의 그런 깨끗한 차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왕이면 저당이라던가 압류가 많은 차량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 번째, 음주운전 적발 차량은요, 사실 음주 면허 취소 대상의 경우에 해당하기 때문에 반드시 피하는 게 중요하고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 개인 택시 면허가 취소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거르고 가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자, 매수자 자격 증명을 위조해주겠다는 브로커는 반드시 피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거 적발되면요, 사업 면허 취소는 물론이고요, 사문서 위조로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또 괜히 운이 좋지 않으면 걸릴 수도 있잖아요. 절대적으로 이 음주운전 적발 차량과 그리고 자격 증명을 위조해주겠다는 브로커는 반드시 NO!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섯 번째, 매매 가격이 현 시세보다 굉장히 많이 싼 경우에는요, 문제가 있는 차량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파시는 분들도 사실 바보가 아닌 경우에는 특별하게 이 매매 가격이 시세에 비해서 굉장히 싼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란 우리가 합리적인 의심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희가 마이홈 마이카에서는 매달 매매 가격의 현 시세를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현 시세보다 굉장히 많이 저렴한 경우에는 no, no, no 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꼭 전달을 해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먼저 돈부터 달라고 하는 업자라던가 또는 그런 관련된 상사는 좀 특별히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개인 택시를 양수, 양도하는 과정에 있어서 일단 주의해야 될 가장 첫 번째 사항은요, 우리가 이 담당자분들을 직접 만나서 차량을 직접 확인을 하고 그리고 신분증을 확인한 뒤에 계약서를 작성하고 계약금을 지불하는 방법으로 순서에 맞게 진행 과정을 정확하게 거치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개인 택시 매매 시 5가지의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첫 번째, 매도인이 1년 이상의 질병으로 인한 거래는 NO! 피해갈 것. 자, 그리고 두 번째, 매매 차량의 등록 원부의 저당이나 또는 압류가 많은 경우에는 NO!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음주운전 적발 차량 또는 이런 음주 면허 취소 대상의 경우도 NO! 피하시는 게 좋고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이 매수자분의 자격 증명을 위조해 주겠다는 브로커 또는 그와 관련된 업자, 그런 분들은 NO! 비껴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매매 가격이 현 시세보다 훨씬 많이 싼 경우에는 우리가 반드시 합리적 의심을 해볼 것. 자, 이렇게 오늘 저희 마이홈 마이카에서 이 매매할 때 생기는 그런 여러 가지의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주의사항 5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자, 벌써 4월이 지나가고 이제 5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5월이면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우리 기사님들 오늘도 안전 운행하시고요. 5월의 가정의 달은 가족분들과 기분 좋게 정말 행복한 그런 시간들로 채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인천광역시에서 개인택시 매매 양수 양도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저희 마이홈 마이카는 다음 방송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 <laughs>